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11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ast, past, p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과거의 또는 지나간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as busy. 나는 바빴다. 이때 busy 하면 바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For 얼마 얼마 동안 the past week. 이때 past week 하면 지난 일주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 the past week. 지난 일주일 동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지난 일주일 동안 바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come, become, beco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ill become, 될 것이다. 이때 will 하면 미래 조동사가 되겠고요. A father, 아빠가 될 것이다. In July, 7월에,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7월에 아빠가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gram, program, progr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TV, 라디오 등의 프로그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watching, 나는 보고 있다. A quiz program, 퀴즈 프로그램을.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퀴즈 프로그램을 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oring, boring, bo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물이 지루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movie, 이 영화는 is too, 너무 boring, 지루하다. 즉 전체적 의미는 이 영화는 너무 지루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ift, gift, gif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재능, 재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gift라는 단어가 명사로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번에는 재능 또는 재주라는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 gift, 재능을, 재주를 for piano, 피아노에 대한, 피아노를 위한 재능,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피아노에 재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nguage, language, langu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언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an speak, 말할 수 있다. Two, 두 개의 languages, 언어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두 개의 언어를 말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ean, clean, cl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청결한, 깨끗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hands, 나의 손들은 are clean, 깨끗하다, 청결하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내 손은 깨끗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ill, pill, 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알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ake, 약을 먹다, 복용하다 라는 그러한 뜻일 때에는 take라는 동사를 쓰게 되고요. 그래서 복용하세요. Take three pills, 세 개의 알약을 a day, 하루에, 즉 전체적 의미는 하루에 세 알 복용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ight, light, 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중간 부분에 있는 GH는 묵음이라서 이번 단어에서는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가벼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먹는다, a light meal, 가벼운 식사를 in the morning, 아침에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아침에는 가벼운 식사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ero, hero, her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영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soccer hero, 축구 영웅이다. In the world, 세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세계적인 축구 영웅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과거의 지나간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ast, past, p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Become, become, beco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프로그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rogram, Program, progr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물이 지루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Boring, boring, bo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재능 또는 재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Gift, gift, gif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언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Language, language, langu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깨끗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lean, clean, cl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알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ill, pill, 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가벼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Light, light, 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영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ero, hero, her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지난 일주일 동안 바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busy for the past week. I was busy for the past week. I was busy for the past week. 다음 문장은요. 그는 7월에 아빠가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ill become a father in July. He will become a father in July. He will become a father in July.
이번 문장은요. 나는 퀴즈 프로그램을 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watching a quiz program. I'm watching a quiz program. I'm watching a quiz program. 다음 문장은요. 이 영화는 너무 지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movie is too boring. This movie is too boring. This movie is too boring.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피아노에 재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has a gift for piano. She has a gift for piano. She has a gift for piano. 다음 문장은요. 나는 두 개 언어를 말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an speak two languages. I can speak two languages. I can speak two languages. 이번 문장은요. 내 손은 깨끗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hands are clean. My hands are clean. My hands are clean. 다음 문장은요. 하루에 세 알 복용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ake three pills a day. Take three pills a day. Take three pills a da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아침에는 가벼운 식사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light meal in the morning. I have a light meal in the morning.
I have a light meal in the morning. 다음 문장은요. 그는 세계적인 축구 영웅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